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어디일까요? 여기 다이카페에 왔는데요. 우리 다이카페에 우리 사장님이 이제 다육이를 취급하시려고 이렇게 예쁜 아가들, 정말 너무 예쁜 이렇게 아주 예쁜 아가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묵은둥이도 있고, 그 다음에 예쁜 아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멋진 창들도 있답니다. 너무 예쁜 곳, 우리 사장님이 이제 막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조금만 따뜻해지는 봄날이 되면 여기에 맛있는 커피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아가들이 이런 식으로, 요거 요즘 브레이브 하시죠? 이런 아주 예쁜 우리 브레이브도 있고요. 이런 그라로비아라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 아유, 요거 보세요. 핑크 프리티도 여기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아가들이 쭉 되어 있고요. 저기는 우리 사장님이 키우시던, 키핑장에서 키우시던 아이들이 이쪽으로 한자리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찍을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화분 위주로 준비를 했냐면요, 약간 콩분 위주로, 그리고 아주 큰 화분도 준비되어 있지만 작은 화분 시리즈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육마님들 자리에 앉으셔서 예쁘게 요 영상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요거 148번 9개의 화분입니다. 9개 화분이 약간씩 다 틀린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는 새가 앵무새와 같은 그런 아이들 이렇게 있는 화분, 그리고 위에는 약간 프릴이 있어서 더 이렇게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7cm, 6cm 나옵니다. 7cm, 6cm, 여기는 4cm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너무, 너무 예쁘죠. 빨간색, 노란색, 흰색 이렇게 앵무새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그 화분이고요. 그리고 위에 거는 요거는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톱니바퀴로 되어 있고 요런 화분들, 요거 유약이 전혀 안 발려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7cm 되고요. 높이는 6cm. 아까와 같이 비슷비슷한 그런 사이즈인데요. 사이즈가 약간 작으면서도 이렇게 리토스나 아니면 축전 같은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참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참 예쁘게 표현들을 해놨고요. 그리고 색감이 참 예쁜 요런 화분, 하늘색 해피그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주 예쁜 이런 화분, 너무 예쁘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집 모양입니다. 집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화분. 요것도 사이즈는 7cm 나오고요. 높이는 6cm 나오는 그런 화분인데 집과 이렇게 길을 잘 표현해 줬고요. 나무도 되어 있고 양쪽에는 전혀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9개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20,000원에 드립니다. 148번 20,000원이었습니다. 요 149번 해바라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은 다 앞에 돌출되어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다리도 예쁘고 구멍도 굉장히 넓게 뚫려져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6cm 되고 7.5cm 되는 그런 화분이고요. 제 손에 딱 들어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미니분, 콩분은 아니고요. 미니분 사이즈입니다. 6cm, 7cm 되는 사이즈. 이런 거 다 똑같이 이런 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격이 쌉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요런 거 아마 어디 가면은 얼마씩 할지는 모르겠는데 요런 화분 지금 여기서 149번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6cm, 9cm 되는 요런 화분들 10,000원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150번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다 조각으로 되어 있고요. 요런 거는 다 돌담으로 되어 있는 장미 넝쿨리 되어 있는 요런 화분들. 그리고 여기 좀 보세요. 요거 장미가 잎장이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표현까지 해줬고요. 요 나비도 있고 여기는 다 사각이 다 모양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색감 있는 빨간색, 노란색, 요거는 흰색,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깔이 있고요. 요거 세 가지 색깔. 아, 참 사이즈를 재드려야죠. 요거 사이즈는 6cm, 높이는 6.5cm, 6cm, 6.5cm 되는 화분이고요. 색감은 노란색, 흰색, 빨간색이 되어 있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좀 보세요. 노란 화분, 요거는 빨간색, 이거는 흰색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화분, 사이즈는요 6cm, 7.5cm. 요런 거 같은 경우는 150번인데요. 요런 거는 15,000원에 드립니다. 하나당 3,000원 꼴이 안 되는, 그렇죠? 3,000원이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우리 다육맘들에게 드린다고 합니다. 150번 15,000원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laughs> 뭐라 할까요? 나팔꽃이에요. 요 나팔꽃인데 요거 콩분입니다. 요 미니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 151번인데 요거 4.5cm, 7cm, 4.5cm, 7cm 되는 요런 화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요런 모든 아이들은 미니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맘님들 요즘 미니분들을 많이 선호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미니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기 저렴하게 드립니다. 요거 151번인데요. 한 개당 2,500원씩 드려서 10,000원에 드립니다. 151번 10,000원이었습니다. 요건 152번입니다. 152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무슨 꽃을 닮았나요? 요거는 뭐라 할까요? 너무 예쁜 꽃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6cm고요. 요것도 6cm예요. 근데 구멍 좀 보세요. 요렇게 둥그렇게 잘 뚫려져 있는 요 화분, 색감은 다양하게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됐고요. 6cm, 10cm 되는 그런 화분인데 우리 다육맘님들 어떠신가요? 요런 아이들 굉장히 예쁘시죠? 요것도 개당 2,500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요 뭐라 할까요? 요런 아이도 다 2,500원씩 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여기 색감이 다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다 2,500원씩 드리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사각도 2,500원이고요. 요것도 2,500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8개에 20,000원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사각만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사각만 하셔서 10,000원 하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나는 동그랗고 여기 목이 이렇게 날씬한 거 주세요 하면은 요것도 10,000원에 드립니다. 152번 사각도 10,000원, 동그란 원도 10,000원이었습니다. 네, 요 화분도 요 사각도 10,000원이고요. 뒤에 있는 것도 10,000원이에요. 근데 혹시 우리 다육맘님들 나는 동그란 원도 필요하고 네모난 것도 필요하시다라면 세트로 가져가시고요. 요거 한 개당 2,500원씩 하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표현들을 되게 예쁘게 해놓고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요런 아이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항아리 같은 데나 아니면 바구니에다가 놓으시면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4cm, 7cm 되는 그런 화분인데요. 너무 귀엽죠? 요런 거, 요것도 10,000원이고요. 요 뒤에 있는 요런 색감 있는 요런 거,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쁜 요런 화분들. 요거는 5cm고요. 높이는 7cm 됩니다. 요런 화분도 똑같이 10,000원에 드리는 아주 저렴하고 착한 가격. 우리 요렇게 다 8개를 다 하실 경우에는 20,000원이고요. 네모, 동그라미 이렇게 원하시면 똑같이 10,000원씩 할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거는 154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도 요 아이들 화분 했었는데요. 그 아이들은 사각이었는데 요 아이는 동그란 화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실용성도 있고 때로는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요거 154번 요런 화분인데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9.5cm, 높이는 8cm 됩니다. 요거 핑크색, 요거는 주황색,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포인트를 색감대로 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6가지 색깔로 되어 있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개당 구매하셔도 되고요. 세트로 구매하실 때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우리 다육맘님들이 늘 쓰기 편하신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 구멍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요거 다리도 예쁘게 되어 있고 구멍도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런 거 154번 같은 경우는 개당 가격 얼마일까요? 요거 지금 154번 같은 경우는 27,000원에 드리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 여기에 선택하셔서 요런 아이들 너무 이렇게 줘서 합식하시면 굉장히 좋을 그런 화분들입니다. 154번 27,000원이었습니다.
이제 한번 농한 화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화분 중국 검정색 화분인데요. 요런 화분들은 굉장히 예뻐요. 표현도 참 잘 되어 있고 요런 아이들 사이즈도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는 높이는 10.5cm가 되고요. 안에는 13cm 완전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런 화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 굉장히 쓰시기에 아주 편한 그런 화분인데요. 제가 요런 화분은 몇 번 팔았었는데 여기서 판매 영상을 올렸었는데 굉장히 우리 다육맘님들이 선호를 많이 하셨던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다 틀리기 때문에 한 번씩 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13cm, 10.5cm, 10.5cm 하는 요런 화분, 요거 개당 가격으로 나갑니다. 개당 하나씩 다 10,000원씩 해드립니다. 요거는 연꽃인데요. 다 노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입체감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정사각형입니다. 요거 12cm, 12cm, 높이는 10cm 되는 그런 연꽃 화분, 요것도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선화인데요. 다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개구리 다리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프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4cm, 13cm, 높이는 11cm. 요거 수선화, 요것도 10,000원이고요. 요거는 무슨 요게 새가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예쁜 요 꽃이 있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동그란 원형 13cm, 13cm 되고요. 높이도 13cm 됩니다. 요거는 다리 굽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도 다 10,000원씩 드리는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세트 구매하셔도 되고요. 하나씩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이카페에 와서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이야기 영상 함께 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행복하시고 웃음 가득한 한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